예, 에스겔서 사십칠 장 보시겠습니다. 에스겔서 사십칠 장입니다. 그가 나를 데리고 전문에 이르시니 전에 전면이 동을 향하였는데 그 문지방 밑에서 물이 나와서 동으로 흐르다가 전 우편 제단 남편으로 흘러내리더라. 예, 전문에 이르시니 전에 전면이 동을 향하였는데 항상 이 성전은 동쪽을 향해 있습니다. 문이. 그 문지방 밑에서 물이 나와서 동으로 흐르다가 전 우편 제단 남편으로 흘러내리더라. 이거를 이제 이래 들은 것들을 바벨론에 가서 에스겔이 그 백성들에게, 유다 백성들에게 얘기, 포로로 된 백성들에게 얘기를 해야 돼요. 그가 또 나를 데리고 북문으로 나가서 바깥길로 말미암아, 그러니까 성 바깥이에요. 바깥길로 말미암아 꺾여 동향한 바깥문에 이르시기로 본즉 물이 그 우편에서 스미어 나오더라. 이게 뭐냐면 하나님의 마음을 얘기하는데 북문에서 물이 나와서 그 문지방 밑으로 흘러서 꺾여서 동쪽으로 흘러가는 걸 얘기를 합니다. 즉 동쪽은 구원받을 자의 세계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모르는 세계, 거기에 하나님이 물을 흘러서, 이 얘기는 뭐냐면 에, 창세기에 보면은 에덴에서 발원하여 동산을 적시고 그 다음에 강이 네 갈래로 나뉘어져서 전 세계에 뻗어나가는 하나님의 그 시-, 구원을 베푸시려고 하는 마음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 물, 물들은 뭘 얘기하면 심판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심판을, 이게 물이 흐를 때 심판이 사람들이 보고 나서, 아, 하나님 내가 이 물을 만나는 자들은 하나님 내가 심판을 받을 자군요. 그럼 어찌합니까? 나를 불쌍히 여겨주옵소서 해서 마음을 낮춘 다음에 할례를 받고 하나, 예, 예수님한테 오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이, 예수님이 구원하신 그 증거가 그 마음에 들어가서, 어, 세례를 받고 십자가에 대해서 돌아가셔서 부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은 모든 증거들을 마음에 믿으면 그 다음에 성령님이 오셔서 구원을 받게 되는 거예요. 꺾여 동향한 바깥문에 이르시기로 본즉 물이 그 우편에서 스미어 나오더라. 삼 절 그 사람이 손에 줄을 잡고 동으로 나아가며 일천척을 측량한 후, 일천이라는 건 많다라는 뜻입니다. 많이 나가서 물을 건너게 하시니 물이 발목에 오르더니. 예, 발목이라고 하는 거는 뭡니까? 방향을 얘기해요. 내가, 예, 발은, 예, 가고자 하는 방향이에요. 발목, 발은 뭐냐면 내가 하나님께 나갈 수도 있고 세상으로 나갈 수도 있고, 그리고 내가 병원 가고 싶으면 병원을 발, 걸어서 가는 거고요. 그 다음에 극장 가고 싶으면 극장 가는 거고요. 커피숍 가려면 커피숍 가는 게 이 발입니다. 발목에 물이 올랐다는 거 그만큼만 이 내가 깨닫게끔 하는 거예요. 즉 내가 하나님 앞에 방향이 제대로 돼 있나 안 돼 있나, 사단 마귀 쪽으로 가 있나 아니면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쪽으로 가 있나, 이 발목에 그 물이 가서 이 닿다라는 거죠. 그럼 심판이 내 목까지 왔다는 건 뭡니까? 너 방향을 제대로 정해라. 하나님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다시 일천척을 측량하고 나로 물을 건너게 하시니 물이 무릎에 오르고 다시 일천척을 측량하고 나로 물을 건너게 하시니 물이 허리에 오르고. 자, 이 얘기 뭐냐면 무릎까지 물이 찼다는 건 무릎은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으라고 하는 겁니다. 물은 심판을 얘기해요. 네가 뻗대고 목이 곧고 이렇게 하는 자인데 그러지 말고 여호와 하나님께 무릎, 즉 무릎을 꿇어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분이 온 우주를 창조하신 분이시고 또 모든 일을 구원하실 분이니까 네가 그분에게 긍휼을 구해라. 무릎을 꿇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경외하라. 경배하라. 이런 마음으로 물이 올랐을 때 뭡니까? 하나님 앞에 뭡니까? 예, 경배하는 마음이 생기고 이랬다라는 거죠. 또 물이 허리에 오르고 물이 허리에 올랐다는 건 뭡니까? 하나님의 힘과 하나님의 인도를 받을 수밖에 없다는 걸 얘기를 해요. 즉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은 자는 반드시 여호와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또 그 내 생명을 하나님께서 인도하실 것을 얘기를 한다는 거죠. 그 다시 일천척을 측량하시니 물이 내가 건너지 못할 강이 된지라. 그 물이 창이라여 헤엄할 물이요 사람이 능히 건너지 못할 강이더라. 물은 뭡니까? 무조건 심판을 얘기한다 그랬죠. 내가 스스로 헤엄을 쳐서 어? 살아남지 못한다는 걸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가 있냐면 하나님의 힘과 인도를 받을 때는 반드시 자기 자신을 백 퍼센트 마음을 꺾고 뭡니까? 하나님 나 아무것도 못하니까 당신이 이 물에서 나를 건져 주옵소서. 모든 힘을 다 빼고 여호와 하나님께 간절히 뭡니까? 나는 아무것도 못합니다. 헤엄할 물이지만은 나는 능히 강을 못 넘고 여기서 빠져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나를 제발 구원하여 주옵소서. 이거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못할 강이더라. 육 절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네가 이것을 보았느냐 하시기로 하시고 나를 인도하여 강가로 돌아가게 하시기로. 뭘 보았나는 거죠. 하나님이 어떻게 사람의 생명을 살리는, 살리시고 그 마음의 상태가 어떻게 변화되는 걸 보고 구원을 베푸신지를 인자야 이것을 보았느냐 하시기로 나를 인도하여 강가로 돌아가게 하시기로. 자, 강가는 뭐, 강도 심판, 물이 있는 곳은 전부 다 심판을 얘기합니다. 강가, 즉 심판가로 돌아가게 하시기로 내가 돌아간 즉 강 좌우편에 나무가 심이 많더라. 이 강은 뭡니까? 하나님의 심판을 인정하는 자들이 그 나무 뿌리가 그 강변에 수분을 흡족히 받아서, 즉 나는 하나님 심판받을 자입니다. 이 자기 마음을 낮춘 자들이 나무들이 심이 많은 걸 얘기를 해요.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이 물이 동방으로 향하여, 즉 구원받지 못한 세계로 이 물이 가서 그들을 구원하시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동방으로 향하여 흘러 아라바로 내려가서, 아라바는 건조지 사막입니다. 동방, 즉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세계의 백성들에게 흘러서 건조지 사막, 즉 하나님의 물기가 하나도 없으면 뭡니까? 하나님의 심판을 두려워하지 않는 세계예요.
아라바로 내려가서 바다에 이르리니, 바다는 뭡니까? 바다도 심판이에요. 물 있는 곳은 전부 다 심판을 얘기한댔죠. 이게 하나님께서 이 문에서 나온 물이 쭉 흘러서, 사실은 이 얘기를 뭐냐면은 그 헐몬의 산에서 요단강을 쭉 타고 내려와서 염해로 가는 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아라바로 내려가서 바다에 이르리니 이 흘러 이르리니 이 흘러 내리는 물로 하나님의 심판을 하시고자 하는 이 창세기 일 장에도 뭡니까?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이 있고 하나님의 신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더라. 그러니까 심판받을 자의 세계가 뭐냐면, 예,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다는 거는 뭡니까? 시꺼매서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자인데 그 위에 물로 덮여서 사람의 마음을 이끄, 이끌어내는 겁니다. 아, 내가 심판을 받을 자구나. 그 물을 보면서 그 위에 성령님이 움직이신 걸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물로 그 바다의 물이 소성함을 얻을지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심판이 쭉 내려와서 그 바다의 물, 소금 바다가 짠데 뭡니까? 그 염도를 조정을 하든지 아마 이럴 거예요. 그래서 바닷물이 소성함, 다시 살아나는 걸 얻을지다. 지라. 이 강물이 흐르는 곳마다 번성하는 모든 생물이 살고, 즉 뭡니까? 모든 죽을 수밖에 없는 생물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인정할 때 구원을 받는 할례의 믿음들이 생긴다는 거예요. 할례의 믿음. 할례가 시, 하나님 세계에 들어가는 첫 관문입니다. 번성하는 모든 생물이 살고 또 고기가 심히 많으리니, 정말 이 고기는 뭡니까? 하나님 앞에 구원받을 자가 심히 많을 거라는 겁니다. 물고기는 하나님의 구원받을 자들을 얘기해요. 눈의 아들 여호수아, 눈은 물고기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눈에 물고기의 마음이 된 자들이 여호수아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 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고기가 심히 많으리니 이 물이 흘러 들어가므로 바닷물이 소성함을 얻겠고 이 강이 이르는 각처의 모든 것이 살 것이며, 이 우리는 어떻게 생각했냐면 강에 물이 있으니까 이 수분이 없으면 모든 게 다 죽잖아. 물기가 없으면 다 죽잖아. 이렇게만 생각했지 이 강이 심판이라는 하나님의 근원적인 얘기를 한다는 거는 아무도 얘기하는 사람이 없다라는 거예요. 이 강, 바다, 시냇물, 골짜기물 전부 다, 그리고 <clears throat> 붉은 암송아지를 태웠을 때요, 흐르는 물로 섞어서 정결케 하는 물이 만들어지는 것처럼 흐르는 물, 이 물은 심판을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즉 붉은 암송아지는 심판받을 자인데 심판이 임했을 때 이것을 인정하는 자의 인정하는 걸 얘기를 해서 이것을 부정한 자들에게 뿌리면 그들이 하나님 내가 심판받을 자입니다. 인정하고 어, 삼 일째 칠 일째 뿌리고 나서는 정결해져서 이스라엘 진 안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이스라엘 진 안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 물은, 강은, 바다는, 시냇가, 물들은 전부 다 심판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강이 이르는 각처의 모든 것을 살 것이며, 즉 심판을 모든 자들이 인정을 함으로 하나님께 구원의 첫 관문들을 얻게 되는 걸 얘기해요. 살 것이며 또 이 강가에 어부가 설 것이니, 어부는 뭡니까? 고기를 많이 낚는 사람을 얘기해요. 이 어부는 뭡니까?
저기 예수님, 예수님 베드로한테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이것처럼 복음을 전파하면서 영혼을 구원하는 자들이 설 것이라는 거죠. 그 다음에 엔게디에서부터 에네글라임까지. 엔게디라고 하는 뜻은 새끼 염소의 우물이에요. 즉 말 더럽게 안 듣는 새끼 어린 염소가 그 우물, 하나님의 심판을 만났을 때 인정하는 자가 돼서 에네글라임까지. 에네글라임은 두 송아지의 샘이에요. 하나님 앞에 연합된 하나님의 진짜 종과 하나님의 백성들이 될 거라는 거죠. 말 안 듣는 자가 말, 하나님 앞에 말 잘 듣는 자가 됐다라는 거죠. 엔게디에서부터 에네글라임까지 그물 치는 곳이 될 것이다. 즉 그물 치는 건 뭡니까? 어부가 그물을 쳐서 많은 영혼들을 구원하는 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물 치는 곳이 될 것이라. 그 고기가 각기 종류를 따라 큰 바다의 고기같이 심히 많으려니와, 뭐 하나님의 심판을 인정했던 자가 구원받는 저기 자가 많아질 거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나 그 진펄과 갯벌은 소성되지 못하고 소금 땅이 될 것이며, 우리가 물이 쫙 빠지면 뭡니까? 사람들이 조개나 뭘 이게 낙지 같은 거 잡으려고 들어가면은 갯벌에 빠지죠. 막 어? 장화 신고 가는데 발이 반씩이나 막 빠지죠. 이런 것들은 소성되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뭐냐면 하나님의 심판을 완전히 물이 잠겨서 인정을 하든지 그래야 되는데 물반 모래반, 물반 흙반이에요. 이거는 하나님의 심판하심을 반만 인정한다든지 인정을 안 하는 걸 이 세계를 얘기해. 진펄과 갯벌은 소성되지 살아나지 못한다는 거예요. 소금 땅이 될 것이며, 소금 땅은 징표가 된다는 거예요. 즉 뭡니까? 롯의 아내가 뒤를 돌아본 거로 소금 기둥이 됐던 것 마냥 소금 땅이 될 것은 하나님의 언약이, 소금은 언약도 되고 정결함도 얘기하거든요. 근데 소금 땅이 될 것은 뭡니까? 이 진펄과 갯벌은 소성되지 못하고 소금 땅이 될 것이며, 이들은 뭡니까? 언약하신 대로 지옥에 보내겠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인정하지 않는 자, 마음이 교만해진 자들, 소금 땅이 될 것이며, 강 좌우 강에는 가, 가에는 각종 먹을 실과 나무가 자라서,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심판을 인정해서 하나님 백성이 된 자들은 그 나무가 자라서 각종 먹을 실과 나무가 자라서 먹음직한 나무들이 많이 생기는 거, 열매들이 생기는 거예요. 하나님 백성을 얘기합니다. 이건 자라서 그 잎이 시들지 아니하며 그 생명력이 끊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파리는 실과가 그치지 아니하고 열매가 계속 맺히는 거예요. 달마다 새 실과를 맺으리니 새로운 하나님이 주시는 풍성들을 경험하면서 모든 사람이 따먹을 수 있는 좋은 열매가 된다는 거예요. 그 물이 성소로 말미암아 나옵니다. 아까 뭐라 했죠? 에스겔 데리고 성소에서 북쪽으로 해서 동쪽 문 있는 데 가니까 그 물이 흘러나오더라. 그 물이 성소로부터 하나님 마음에서부터 나온다는 거예요. 살리려고 하나님이 심판을 베풀었어요. 이스라엘, 유다, 예루살렘도 어, 가증한 일을 하고 우상 막 섬기니까 어떻게 심판을 베푼 다음에 그 중에 남은 자들, 하나님께 진짜 할례받고 회개한 마음이 있는 자들을 다시 데리고 예루살렘 천년왕국에 데리고 하나님 나라에 데리고 가겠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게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그 맥이 아주 정확하게 얘기했는데 지금 기독교 목사들은 이런 얘기 하나도 안 하고 오로지 뭡니까? 사랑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그냥 이런 식으로만 끝낸다는 거예요. 정확한 구원의 핵심들을 얘기를 안 하고 무조건 사랑의 하나님, 우리 회개합시다. 그냥 이전 마틴 루터나 칼빈이나 이런 놈들이 정해놓은 교리대로만 믿는 게 지금 현재 기독교라는 거예요. 천주교에서 또 일부 따왔던 것들. 그런 것들로 백성들을 가리키니 모든 백성이 지옥 가고 남죠. 이렇게 정확하게 좀 말씀을 어? 전해야지만 진짜 어? 하나님의 구원의 세계가 어떤지를 사람들이 알면서 이렇게 될 텐데, 그냥 자기가 만든 교리와 자기가 만든 하나님을 믿고 있으니 실제로는 사단 마귀를 섬기고 있는 겁니다. 교회 목사들이나 장로들이나 집사들이나 평신도들이. 자, 십삼 절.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는 이 지계대로 경계대로 이스라엘 십이 지파에게 이 땅을 나누어 기업이 되게 하되 요셉에게는 두 분깃. 요셉은 뭡니까? 어, 에브라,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요셉이, 요셉 지파입니다. 니라 내가 옛적에 맹세하여 이 땅으로 너희 열조에게 주마 하였었나니 너희는 이게, 이게 뭡니까? 이 땅이 뭐냐면은 천년왕국을 얘기해요. 사실 가나안 땅처럼 보이죠? 이게 천년왕국입니다. 이 땅으로 너희 열조에게 주마 하였었나니 너희는 피차 없이 나누어 기업을 삼으라. 이 땅이 너희의 기업이 되리라. 이 땅 지계는 이러하니 북방은 대에서 헤들론 길로 말미암아 스닷 어귀까지. 헤들론은 북방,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천년왕국 때 얻을 땅들을 얘기합니다. 헤들론은 요해라는 뜻입니다. 견고한 요새를 얘기합니다. 근데 스닷 어귀까지. 스닷, 스닷은 비탈입니다. 즉 하나님 앞에 튼튼히 지킴을 받는 땅에서부터 어디까지? 비탈은 뭡니까? 하나님 앞에, 예, 하나님 앞에, 예, 심판을 받는 자인지 아니면은 하나님을 만나러 계속해서 오는 자인지 이런 걸 봐야 되는 거죠. 십육 절 곧 하맛과 브로다며 또 다메섹 지계와 하맛 지계 사이에 있는 시브라임과 하우란 지계 곁에 있는 하셀 핫디곤이라. 이 경계들이 뭐냐면은 에, 하맛은 요새입니다. 하나님이 견고히 지키는 요새. 또 브로다는 에, 우물샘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마음에 하나님의 심판을 인정해서 낮아진 마음을 얘기할 때 브로다라고 얘기하고요. <coughs> 다메섹 지계와 하맛 지계, 그리고 예, 요새죠. 지계 사이에 있는 시브라임과, 시브라임은 두 개의 언덕입니다. 그 뭐가 있냐면 두 개의 언덕은 하나님 앞에 에, 연합한 그런 마음들을 얘기합니다. 연합한 마음. 또 움푹, 하우란은 움푹 패인 땅을 얘기합니다. 움푹 패인 땅. 즉 하나님 앞에 내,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얼마나 하나님 말씀을 안 듣고 구덩이처럼 구덩이에 빠질 거 지옥 가는 자처럼 행동했던 우리의 모습들을 어, 뭡니까? 우리가 인정을 하는 겁니다. 곁에 있는 하셀 핫디곤이라. 하셀 핫디곤은 어, 마을 중간, 즉 하나님 앞에 이, 살아야 되는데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 이런 모습들이 있었던 것을 우리가 알고 하나님 앞에 바른 마음을 갖기를 원하는 게 그 경계라는 겁니다. 그 지계가 바닷가에서부터, 저 심판가에서부터 다메섹 지계에 있는 하살 에논까지요. 어? 하살 에논은 어, 셈의 둘레 마을이라는 겁니다. 즉 마을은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살고 있을 수 있는 마음인데 셈의 마음이라는 거는 마음 중심에 하나님의 심판을 인정을 해서 낮아지고 겸손한 마음을 갖는 걸 얘기해요. 하살 에논까지요. 그 지계가 또 극북방, 북방에 있는 하맛 지계에 미쳤나니, 하맛은 계속 요새를 얘기해요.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그 요새. 또 하나는 미쳤나니 이는 그 북방이요. 그 동방은 하우란과, 예, 하우란이 뭐라 그랬죠? 움푹 패인 땅을 얘기했죠. 다메섹과 및 길르앗 땅과 강함입니다. 이스라엘 땅 사이에 있는 요단강이니 북편 지계에서부터 동해까지 측량하라. 이는 동, 그 동방이요. 남방은 다말에서부터, 다말은 뭡니까? 종려나무, 풍성한 걸 얘기하는 거죠. 그 브리못 가데스, 가데스는 거룩한이라는 뜻이고요. 브리못은 뭡니까? 므리바, 그 말하고 똑같은 건데 다툼, 에, 거룩을 얘기를 하느냐, 하나님과 다투기를 원하느냐, 이랬던 자들의 이 본 모습들을 우리가 기억을 하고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습들을 솔직히 인정을 하는 그런 자들의 모임이 에, 천년왕국 때는 뭡니까? 그것을 기억하면서 안타까워하고 부끄러워하고 이런 마음들이 있는 때에 애굽 시내를 따라 대해 이르나니 이는 그 남방이요. 애굽 시내를 따라, 애굽이 뭡니까? 검은 땅, 홍수가 넘친 곳, 심판받을 곳을 따라서 큰 바다까지 이르는 게 우리의 모습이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얘기는 계속해서 뭘 얘기를 하냐면 우리가 갖고 있던 모든 의와 옳음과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서 살았던, 우리 멋대로 살았던 이것들 기억했다가 뭡니까? 하나님 나라에 가면은 내가 이런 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안타깝고 부끄러운 마음으로 항상 마음을 낮추는 자가 되죠. 항시 내가 하나님을 떠나서는 살 수가 없는 자입니다. 그래서 이런 마음들을 가지라는 겁니다. 서방은 대해라. 남편 지계부터 맞은편 하맛, 요새 어기까지 이르나니 이는 그 서방이라. 그런즉 너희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대로 이 땅을 나누어 차지하라. 아무튼 천년 왕국의 지경을 이렇게 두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가 있냐면 전체적으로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르지 않았는데 하나님의 긍휼하심으로 우리가 천년 왕국에 왔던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마음들을 품고 살게끔 그 지경들을 에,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런즉 너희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대로 이 땅을 나누어 차지하라.
너희는 이 땅을 나누되 제비 뽑아. 이거 뭡니까? 가나안 땅 들어갔을 때도 제, 제비 뽑았는데 여기서도 제비 뽑아, 뽑으라는 거예요. 제비 뽑아 너희와 너희 가운데 우거하는 외인 곧 너희 가운데서 자녀를 에, 낳은 자의 기업이 되게 할지니 너희는 그 외인을 본토에서 난 이스라엘 족속같이 여기고 그들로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너희와 함께 기업을 얻게 하되. 즉 뭡니까? 천년왕국 때는 이스라엘 사람만 구원받는 게 아니라 열, 전 세계 열방에서 구원받은 이방인들이 와서 똑같이 이스라엘 백성처럼 함께 하나님의 백성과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걸 얘기를 해요. 난 이스라엘 족속같이 여기고 그들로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너희와 함께 기업을 얻게 하되 외인이 우거하는 그 지파에서 그 기업을 줄지니라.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러니까 이방의 열방에 있는 사람이나 뭡니까? 아, 기존 하나님의 백성 됐던 이스라엘 백성 또한 똑같은 취급을 하시겠다라고 하나님은 천년왕국 때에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에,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가서도 뭐가 있냐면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의 구원이 없으면 우리가 얼마나 정말 못 같은 자인지를 마음에 깊이 인정하면서 감사하면서 그렇게 사는 것들을 어, 사십칠 장에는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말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